그러면 그 놀라고 경이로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켜서 멸망시키는 그게 경이로운 일이냐? 그게 경이로운 일이 아니고 그렇게 멸망시킬 때 결국은 누굴 통해서 아들 대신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서 이 죄, 죄, 죄를 이제 따진 이 죄인들 아닙니까? 이 죄 용서를 받아야 되는 이 죄 용서를 받는 어떤 누군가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 어제도 보고 계속 보았지만도 은혜 베풀 자에 은혜를 베푸는데 그 긍휼의 대상자, 그리고 또 그러나 보응을 받아야 돼. 멸망당할 자, 용서받지 못할 자, 그게 누구냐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부, 부활하셔서 그 다음에 승천해서 하나님 아버지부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나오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 예수님이 받으시고, 요한복음 오 장 우리 어제도 보았지만도 이십이 절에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십칠 절에 또 인자 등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.
아멘.
그래서 예수님께서 심판주가 되셔서 천국 보낼 자 천국 보내고 지옥 보낼 자 지옥 보내는 바로 이것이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에 담긴 바로 놀라운 일, 경이로운 일, 바로 이 일을 지금 행하는 걸 온 세계에 온 주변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게 보는 것이 이게 지금 말씀이 여기 담겼단 말입니다.
아, 아, 아멘.
이 일이. 그러니까 결국 이 말씀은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모든 온 세상 사람들을 긍휼을 베풀 자는 긍휼을 베풀고 또 강팍에 지옥 보내는 지옥 보내는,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천국 보내고 지옥 보내는 이 심판주가 돼서 이 하는 이 놀라운 일, 이 경이로운 일, 이 일을 하는데 바로 이게 경이롭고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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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바로 새 언약이 이 안에 내용이 숨어 있는데 바로 이게 그럼 무엇이냐.